60초 한자 바로 알기. 오늘은 한자 여승니자, 중니라고 하죠. 공부해 보겠습니다. 출가한 여승을 비구니라고 하는데 그때 니자가 여승니자입니다. 여승니자는 주검시와 비수비로 파자되네요. 여승, 여자 중을 말하는데 왜 글자에 주검시가 들어가 있을까요? 그리고 또 비수비는 왜 그럴까요? 네, 지난 영상에서 한두 번 공부했습니다만 주검시자는 북두칠성을 상징하는 글자입니다. 북두칠성은 생명을 관장하기도 하지만 인간의 삶을 거두어가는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인간이 죽으면 시신을 넣는 관 밑바닥을 칠성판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는 주검시자가 북두칠성을 상징하지만 죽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 음양할 때 음의 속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우리 조상들은 낮은 해가 관장하고 밤은 북두칠성이 관장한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. 해가 양이므로 어둠을 상징하는 북두칠성을 음으로 본 것이죠. 남자가 양이라면 여자는 음입니다. 비수비자도 북두칠성 또는 죽음을 상징하지만 여기서는 음의 속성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. 여승니자에 음의 속성을 가진 글자가 두 개나 있으니 여승은 음 중에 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조상들은 우주 만물을 음양의 조화의 이치로 바라보았습니다. 아사달단군 구독, 좋아요, 공유 감사합니다.